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부르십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위로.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위로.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창조주가 되시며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선하고 형통한 길로 이끄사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나의 반석으로 삼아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 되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나가 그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십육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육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나 떠다니는 새 같겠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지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렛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아멘. 하나님은 모압에게 헛된 도움을 구하지 말고 유다를 피난처로 삼으라고 하십니다. 다윗의 후손이신 메시아의 나라로 피하는 것이 심판에 살아남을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받아 흩어진 모압 백성에게 시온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유다로 피하여 장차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의 정의와 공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혹 환난을 만났습니까? 그렇다면 헛된 도움을 구하지 말고 그리스도에게로 나와야 합니다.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이 유다에게 모압이 피할 그늘이 되라고 하십니다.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문도 그렇습니다. 세상에 고통을 당하다가 피할 곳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교회는 활짝 열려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장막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진실한 왕을 세우십니다. 그가 통치하는 나라는 폭력과 약탈과 압제가 없는 정의로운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힘없는 자도 불의를 당하지 않고 성실한 자는 그의 행위대로 보상을 받으며 정직한 자가 인정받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떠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고 나아가 우리 사회 전반으로 확장하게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입니다. 모압은 외부의 침략을 받지 않고 부강한 탓에 그만큼 교만하고 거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들의 자랑거리는 다 소용없게 됩니다. 그들이 그토록 내세우던 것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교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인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선지자는 모압을 위해서 애통해야 합니다. 죄를 지었으니 심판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교리적인 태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모든 세상은 다 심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긍휼하심이 있었기에 구원받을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향해 애통해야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모압은 예고된 삼 년의 기한 동안 회개와 그리고 성찰의 시간을 보내야 마땅하나 오히려 그들은 산당을 찾아 헛된 도움만을 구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않았기에 멸망을 재촉한 것입니다. 심판받는 것은 정하신 뜻이지만 회개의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회개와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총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 되게 하시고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하는 자 되게 하시사 한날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일 장 부르십니다.
내 너를 위하여 돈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충만하도록 기도합니다. 그릇된 가치관에 현혹되지 않고 말씀으로 늘 무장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세상 시류에 영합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의 전에 나와 그리고 영상을 통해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함께 하셔서 그들의 사역을 통해 귀한 영향 역사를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가치관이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으로 목자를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사 이 땅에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아버지의 긍휼을 기억하고 이 땅의 교회들 되게 하사 하나님의 은혜를 주저를 주시고 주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병든 자들을 치유해 주시고 영광의 모든 일을 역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회개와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